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이제 100K를 넘어서 전고점으로 향해 가네요. 그래서 현생 살면은 차트 무서워서 막 보지 말고 현생 살면은 금세 비트코인 하루에도 5천 불, 1만 불씩 올라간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차트 볼 필요 없다. 그래서 추매할 돈 있을 때만 거래소 열고 구매하면 된다. 그때 이제 가격 확인하고 그렇게 해서 살면 사시면은 비트코인은 구조대가 온다. 알트코인은 구조대도 없고 기적도 없고 예, 호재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만 해라. 그리고 물려도 추매하고 그래서 이제 그 현생을 살면은 전고점 다시 뚫어서 폭주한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지분전쟁 카페가 지금 한 2,500명 정도 인원이 지금 와 계시고 하루에도 거의 1,000명 가까이 예, 방문, 진짜 1,000명이 아니죠. 거의 어제 보니까 8,000명 정도가 방문을 막 왔다 갔다 해주셨더라고요. 같은 분이 오셨을 수도 있고 새로운 분이 오셨을 수도 있는데 앞으로 좋은 정보를 열심히 많이 올릴 테니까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분전쟁 카페는 초심자들에게 좋은 공간이고 여기서 조금 더 고급 과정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카페 공지사항에 있는 디스코드 단톡, 디스코드가 이제 미국산 단톡이라고 제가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했는데 디스코드라는 단톡이 있어요. 거기 단톡에 가시면은 고수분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분야의 공부도 하실 수 있고 하니까 네이버 카페에서 만족을 못 하시는 분들은 디스코드까지 가셔서 지갑 인증하시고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 카페 많이들 가입해 주세요. 제가 올린 글 중에 하나 보시면 뉴스 시황으로 해서 내 집 마련은 10년 뒤에 해라. 비트코인 10년 이상 홀딩해라라는 게시판을 만들어서 부동산보다 비트코인이 월등하게 좋으니까 특히 20대, 30대 젊은 친구들은 부동산에 관심 기울일 필요 없이 비트코인만 계속해서 사기만 해라. 그런 용어로 게시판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그 올린 글 중에 하나가 그 이제 상계주공 5단지가 재건축 분담금이 막 3억, 5억 이렇게 나온대요. 집값이 3억, 집값이 5억인데 재건축 분담금이 5억이래. 이거 지금 재건축 하겠습니까? 이거 지금 그리고 용적률이나 이 층고제한 같은 걸 풀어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정치인들 개판이죠. 무정부 상태입니다. 게다가 지금 180석 뭐 이런 민주당 얘네들이 지금 그 요. 용적률 다 풀어줘야 사업성 나오는 것도 알고 사업성 나와서 재건축 돼야 부동산 경기 사는 거 다 아는 놈들인데 이거 안 풀어줍니다. 왜냐면 지네들 표팔이가 더 중요하니까. 민주당 놈들이 이 좌빨 이, 어, 완전 공산당 놈들이 이제 나라 망해 가도 절대로 이 부동산 규제 안 풀어줄 거기 때문에 분담금은 당분간 낮춰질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게다가 여기는 상계주공은 진짜 전형적인 베드타운이고 실거주.
노인분들이 많이 사십니다. 애초부터 분양했을 때부터 사셨던 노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분담금 낼 여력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 재건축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차라리 예, 집을 안 짓겠다. 건설사가 그냥 조합하고 싸우느니 다른 데 가요. 사업성 좋은 데로 몰려요. 그래서 일군 건설사들은 사업성이 좋은 강남이나 아주 아니면은 되게 그, 사업성이 좋은, 예, 비례율이 좋은 조합만 찾아다니기 때문에 양극화되는 겁니다. 이런 상계주공, 재건축은 더욱더 아파트가 썩어가면서 재건축이 되지 않는 겁니다. 또 이제 이런 데 한번 또 투자해 볼 거라고 임장 크루, 요새는 한 명에서 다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멋지게 입고, 야하게 입고, 섹시하게 입고 이런 친구들이 모여서 단체로 이렇게 임장을 다닌대. 그래서 뭐 데이트를 하는 건지 진짜 부동산을 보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단체로 이렇게 해서 이제 병아리 저 가면들을 쓰고 사진 찍은 걸 인증샷을 올려놨는데 어, 서로 재력을 확인하려고 만나는 건지 진짜 부동산을 투자하려고 만나는 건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이렇게 뭐 사는 사람도 있겠죠. 갭 이제 어렵사리 이제 적금이나 1억 겨우겨우 모았습니다. 이제 부동산 한 채 사볼랍니다. 이러면서 이제 임장 크루 만나서 부동산을 실제로 사는 사람들이 있겠지. 자, 근데 다시 한번 상기시키지만 절대로 이런 재건축이 안 되는 상황이 점점 더 지금 심각해지고 있는데 투자용으로 부동산을 산다. 이거 미친 짓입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을 무조건 0.7개라도 사는 게 낫다. 1억이면 0.7개 정도 사는 거죠. 1억 한 5천 정도 되는 거니까 지금. 부동산 한 번 처물리면은 이게 마찰 비용이나 이런 것 때문에 뭐 여러 번 거래도 못 해요. 취등록세, 양도세 막 그 복비용, 저기 복덕방 비용 이런 게 막 들어가기 때문에 한 번 거래를 해놓으면 3년, 4년 묶여놔야 돼요. 그래서 어지간해서는 지금 거래하는 하면은 거의 돈이 묶인다고 보면 됩니다. 게다가 지금 대출 이자도 거의 4, 5% 정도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이자 비용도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되게 지금 힘들어하는 영끌이들이 많습니다. 이 돈으로 비트코인 사세요. 쪼개서 팔 수도 있고 쪼개서 살 수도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지금 만약에 아, 내가 사라고 했을 때 7만 5천 불, 8만 불 하락했을 때 그 지난 3월 달에 그렇게 하락했을 때 에라 모르겠다라고 해서 담궈놨다. 그러면 지금 벌써 20% 30% 수익 중이에요. 그러면은 자기가 꼭 필요한 돈에 쪼개서 팔아서 또, 쓸 때 쓸 수 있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앞으로 이렇게 맛없는 재건축, 제 맛없는 재건축이로 했는데 소는 누가 키우냐 막 계속 그 지랄을 하길래 아, 맛없는 애들 투자 안 하고 다 비트코인에 저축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 소는 누가 키우냐? 소 잘 키우는 사람들이 키우면 돼요.
재건축 아까 말했듯이 양극화돼서 맛있는 재건축에 시공사들 달려들죠. 그런데 투자할 사람들은 투자하고 맛없는 재건축 들어갈 애매한 투자금들은 모조리 다 비트코인에 저장이 될 것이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시총은 지금 금융에너지 1000T, 그러니까 1000조 달러에서 지금 고작 2조 달러도 안 되는 비트코인인데 엄청나게 좋은 겁니다. 부동산, 주식, 채권 이런 걸 뭐 비할 때가 아니죠. 그거에 그 시총들을 모조리 다 빨아들이면서 10배, 20배, 50배, 100배를 갈 거니까 비트코인의 모든 금융 에너지를 저장을 해놔라. 자, 오늘 다시 한번 반복드립니다. 부동산은 최대한 늦게, 비트코인은 10년 이상 홀딩. 감사합니다.